더하기 뭐야? 피비.
음,
맞아? 피비. 그럼 산수잖아, 산수. 이걸로 끝이지. 왜? 배반 사건이니까.
음,
맞아? 피에이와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교 B인데 배반 사건이니까 A교 B가 영이라는 소리지. 영. 이거 배반 사건이라고 해서 적혔어. 그러니까 삼분의 이는 육분의 일 더하기 피비. 그럼 피비는 얼마요? 이것만 넘기면 되잖아. 육분의 사에서 육분의 일을 빼니까
음.
육분의 얼마요? 사에서 어.
아, 육분의 삼.
그러니까 얼마요? 약분해가지고.
이분의
음, 답이 있어 없어? 그게 답이요. 됐어? 칠십삼 번 해봐. 그러면 칠십삼 번.
음, 육분의 일?
음, 그게 답이요.
음,
칠십육 번 또 해봐. 칠십육 번.
음, 음.
피에이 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끝 이잖아. 그치?
십이분의 칠.
그래, 그게 답이야.
음,
되겠어? 음. 자, 이번엔 칠십오 번을 같이 해보자. 칠십오 번. 칠십오 번 봐봐. 두 사건 A와 B는 배반 사건이고 피에이 합 B는 P, P, 어, P, 아, 사 피비는 일, 일 대 피에이. 이거 뭔 말인가 싶은데 이것도 보면 칠십오 번 봐봐. 잘 보면 별이 하나짜리요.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는 얘기야. 피에이 합 B는 사 피비는 일이라고 했잖아. 자, 그러면 여기만 먼저 봐봐. 여기. 이 얘기는 뭘 얘, 뭔 얘기를 이렇게 두 개를 써놓은 거야? 사실 보면 이건 뭔, 이건 뭔 소리야? 피에이 합 B는 일이라는 소리잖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피비는 얼마야? 사분의 일이잖아. 이렇게 하면.
음, 네.
맞아? 두 개를 이렇게 한꺼번에 써놓은 거야. 그치? 그리고 나서 뭘 구하라고 했어? 그리고 나서 피에이를 구하래. 그런데 A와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래. A와 B는 배반 사건이라고 했어. A교 B는 공집합이라는 소리야. 그래서 그러면 이 공식만 하나 적으면 돼. 피에이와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뒤에는 적을 필요가 없지. 배반 사건이니까. 근데 이게 일이래. 근데 이건 몰라. 근데 이건 사분의 일이래. 이거 얼마요? 얼마요?
음.
얼마야? 일, 일은 피에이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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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분의 삼. 삼.
답.
네.
그런 얘기요.
네.
다음 칠십칠 번 봐봐. 칠십칠 번. 그냥 눈으로 풀어도 되겠어. 칠십칠 번. A와 B는 서로 배반 사건이고, 이 수능 문제네. 피에이와 피비는 같은데 피에이랑 피비를 곱한 게 구분의 일이래. 그러면 피에이가 얼마란 소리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란 소리지. 그치? 피비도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피에이와 B는 배반이니까 두 개 더하기만 하면 되지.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일. 됐어? 그런 얘기요. 됐지? 다음 오른쪽으로 가서 칠십구 번을 봐봐. 이제 이런 문제는 조금 이제 복잡한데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는가? 칠십구 번 한번 봐봐. 칠십구 번 봐봐. 칠십구 번 보면 피에이는 삼분의 이, 피에이교 B는 사분의 일일 때 이걸 구하래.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뭘 구하라는 소리야? 이거 구하래. 잘 어떻게 못하겠지. 자, 무조건 방금까지는 쉽게 우리가 했잖아. 방금까지. 근데 잘 모르겠어. 뭔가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그럴 때는 이렇게 풀어. 이렇게. 무조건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하면 다 풀린다. 어떻게 해야 하냐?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려. A를 그리고 B를 그리고 전체를 해. 이렇게. 됐지? 그러고 나면 공간이 몇 개가 생기냐면은 일 번 공간, 이 번 공간, 삼 번 공간, 사 번 공간이 생겨. 그치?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다 더하면 숫자가 얼마가 나올까? 확률로 봤을 때 확률로 일 나오겠지, 일. 자, 그러면 봐봐. 이 피에이가 삼분의 이라는 거는 무슨 의미야? 피에이가 삼분의 이라는 거는 일 번 더하기 이 번이 삼분의 이라는 소리야. 맞아? 피에이. 피에이. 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냥 너무 너무 낮아.
쌤이 안 보이긴 한데.
내가
아니, 네, 됐어요, 됐어요.
자, 자, 이걸 보고 이걸 어디를 찾는가를 찾아보면 돼. 피에이가 삼분의 이라는 거는 요만큼이 삼분의 이라는 소리야. 요만큼이. 그치? 그러니까 일 번 더하기 이 번이 삼분의 이라는 소리고, 피에이교 B가 사분의 일이라는 건 이 번이 사분의 일이라는 소리네? 그치? 확정이 된 건 여기다가 적어. 이렇게 확정이 된 거 사분의 일 확정이 됐네? 그렇다 치고, 그러면 이걸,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몇 번 공간이야? 이거 뭘 물어본 거야? 자, 봐봐. A가 아니면서 A가 아니면서 B도 포함시켜라. 그러면 이 번 더하기 삼 번 더하기 사 번 맞아?
네.
맞나? 공간으로 봤을 때? 자, A는 A 아닌 A의 바깥쪽하고 A의 바깥쪽, 다시 말해서 삼 번, 사 번하고 삼 번, 사 번하고 B, B 영역을 더하라는 소리니까 이, 삼, 사라는 소리잖아. 이, 삼, 사. 그러면 이 두 가지 조건으로 이거가 뭐냐 물어본 거랑 똑같단 말이야. 됐지? 그러면 여기가 사분의 일이면 일 더하기 이가 삼분의 이니까 일은 얼마야? 일은 여기다 넣으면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삼분의 이니까 일은 삼분의 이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팔 빼기 삼 하면 되겠네?
음.
십이분의 오네. 아, 여기가 십이분의 오네. 일 번이. 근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를 더, 사를 구하라고 했잖아. 물론 삼 번, 사 번을 구해도 되고, 이, 삼, 사는 뭐야? 이, 삼, 사는 전체 일에서 전체, 전체 숫자 일, 이거 일이에요. 일 전체가. 전체 일에서 일 번만큼을 빼버리면 되잖아. 여기 방금 구한 십이분의 오만큼을 빼면 되잖아. 그러면 이, 삼, 사잖아. 따라서 이거는 십이분의 칠. 맞아? 일 빼기 십이분의 오니까.
음.
이런 식으로 구하면 돼. 이런 식으로. 팔십 번도 한번 해볼게. 똑같이. 똑같은 거 그냥 지워버리고, 똑같이. 이거 벤 다이어그램 놔두고 그냥 다 지우자. 다 하는 방법 다시 새로 한다고 치고. 자, 팔십 번도 한번 해볼게. 피에이가 삼분의 이, 피에이교 B가 얼마라고 그랬냐? 사분의 일. 일 대 P A 교 B의 여집합, 이걸 구하라. 어, 잘 모르겠어. 딱 보니까 이거 가지고 어떻게 풀기가 애매하지. 그러면, 그러면 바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봐라. 그냥 그려. 쉽게. A, B 하고 아까 했듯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공간이라고 쳐. 일, 이, 삼, 사 다 더하면 일이요. 일. 그러면 자, 이 피에이가 삼분의 일이라는 거는 일 더하기 이가 삼분의 이라는 소리지. 이게 전체가 A니까. 그치?
음.
그 다음에 피에이교 B가 사분의 일이라는 거는 이 번이 사분의 일이라는 소리네. 어, 이거 확정됐네. 또 사분의 일로. 물론 이것도 계산하면 나와. 두 개 더해서 삼분의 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뭔가를 보면, 이게 뭔가를 보면, 잘 봐봐. 이건 해석을 할 줄 알아야, 알아야 되겠지? A하고 A하고 B가 아닌 거에 공통된 부분이니까 이거 일 번이 뭐냐는 소리네. 일 번이. 맞아?
음. 네.
일 번이 뭐냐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찾으면 되지. 자, 일 번 더하기 사분의 일이 삼분의 이인 셈이니까 일 번은 삼분의 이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팔 빼기 삼, 십이분의 오. 이게 답이요. 어, 이런 식으로.
음,
음, 어려울 거 없지?
네.
자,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각각 일, 이, 삼, 사 영역에서 뭘 알려주는가를 봐, 보고 우리가 구하려는 영역이 뭔가만 생각해서 산수 계산해주면 돼. 산수요, 산수. 팔십일 번 해봐. 똑같이 방금, 방, 방금 같은 방법으로. 음, 한 십 분 남았으니까 한두 문제 풀고 좀 이제 쉴 테니까. 이게 다야.
십이 분의 오?
음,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푸는 거예요.
네.
자, 팔십삼 번 한 번만 더 해보자. 수능 문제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다는 문제인데 다 그렇게 풀면 풀려. 해설에는 그렇게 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나 해설을 안 보고 그냥 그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풀어. 그냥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자, 이거 두 개를 알려주고 이걸 물어봤어. 마찬가지로. 어차피 문제가 뭐 항상 나올 때 이런 문제가 뭐 몇 개가 나올 건 아니니까 문제 나온다. 이게 수-, 뭐 모의고사 같은 데 나왔다. 그러면 그림을 그냥 이렇게 그리라고. 전체 그리고 A 그리고 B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내 맘대로 이건 표시를 하고. 자, A교 B가 팔분의 일이라는 건 이거 이 번이 팔분의 일이라는 소리구나. 됐지? 그 다음에 P, A 교 B 여집합이면 B가 아니면서 A인 부분이니까 여기잖아, 여기. 일 번이 십육분의 삼이라는 소리네. 맞아? 그랬을 때 뭘 물어봤어? 피에이를 물어봤지. 피에이. 이건 일 더하기 이를 물어본 거지?
음,
피에이니까 끝났네. 팔분의 일 더하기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오. 이게 답이요. 수능 문제.
음, 음, 음,
음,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조금 서운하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아. 서운하니까 조금 어려워 보이는 거.
조금 어려워 보이니까 팔십칠 번을 한번 해볼게요. 팔십칠 번. 자, 팔십칠 번 한번 승민이가 한번 봐봐. 어, 이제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같이 한번 풀고 여기까지만 하고 잠시 쉴 테니까 이제 확률 우리 이번에 시험 범위까지는 이제 공부를 어느 정도 한 거야.
음,
이렇게만 대, 대략 이 정도 문제가 나와. 이번에 그 오월 삼일인가 문제가 팔십칠 번이 조금 어려워 보이니까 팔십칠 번을 한번 해볼게. 이게 이거래. 그랬을 때 P 또 이걸 구하래. 복잡하네. 자, 이걸 구하래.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나왔다. 아, 어려워 생각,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무조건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봐. 전체 U. 다시 그려봐. 이렇게. 그 다음에 A, B, 그리고, 음, 그리고 다시 일, 이, 삼, 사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자, 일단 위에보다 아래가 쉬우니까 아래부터 먼저 해보자. 아래는 뭐야? A이면서 B가 아닌 애잖아. 일 번 영역이네.
음, 음,
일 번. 일 번 영역이 사분의 일이라고 알려줬어.
음,
그리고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A가 아닌 거지. A가 아닌 거. A가 아닌 거. 삼 더하기 사를 구하라는 소리네? 삼 더하기 사. 응?
음,
삼 더하기 사를 구하라는 소리야. A가 아닌 거. 그러면 첫 번째 얘는 뭐냐? 첫 번째 얘는 물론 이렇게 알아도 돼. 이런 거, 이런 거 공부했었는데 사실은 드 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거하고 같다는 거 혹시, 혹시 기억나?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해서 어, 여집합 여집합은 합집합은 교집합으로 바뀌고 이거 있는데, 이거 물론 이거 몰라도 풀 수 있어.
음,
이거 몰라도 풀 수는 있는데 이걸 알면 더 쉽게 풀 수 있고 이런 게 있는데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해서 근데 이거 몰라도 돼. 그러면 자, 그러면 이거 봐봐. P, A, C, B, C. C는 A가 아닌 거라는 얘기잖아. 자, 그럼 봐봐. A가 순서대로 해보자. A가 아닌 것이면 삼, 사지. 삼, 사. 이거 삼, 사. 이거 삼, 사 영역이요.
음,
합집합이니까 합한 거지. 또는 이제 B가 아닌 영역은 뭐야? B가 아닌 거니까 B가 아닌 거니까 일, 사지. 일, 사.
네,
일, 사지? 그거 합한 영역이니까 뭐야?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영역이란 소리야. 이해가 돼?
음,
맞아? 맞아? 다시 A의 여집합이니까 A가 아닌 애들 삼, 사, B가 아닌 애들 일, 사, 삼, 사 또는 일, 사인 애들이니까 일, 삼, 사지. 그거 오, 사잖아. 오분의 사잖아. 이건 사분의 일이고. 문제는 뭐 물어봤어? 이거 물어봤다며. 이거 딱, 들어, 딱 들어가네. 이거, 이거가, 이거가 다 더한 게 오분의 사. 응? 근데 얘가 사분의 일. 근데 이거 물어봤잖아. 이거 넘기면 오분의 사 빼기 사분의 일.
음,
맞아?
음.
이십분의 십육 빼기 오, 이십분의 십일. 답 있니? 이십분의 십일?
이 번.
그게 답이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음.
모든 문제 다 이렇게 풀려.
음.
모든 문제 이런 식으로 영역만 잘 생각해가지고 원하는 게, 원하는 게 뭔지만 생각하면 다 풀린다.
음.
복잡한 문제도.
네.
여기까지 하고 차 좀.